미국에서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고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굉장히 막막하시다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10분 이내에 한 방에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자, 미국에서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 미국으로 수출을 위해서 현지의 연락사무소, 지사 또는 현지법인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 오늘은요, 10분 이내에 미국 창업 완전 정복이라는 주제를 갖고 한국을 넘어 기회의 땅 미국에서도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희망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미국에서 창업을 했고요. 미국에서 창업을 많이 도와드리고 했지만요, 저의 경험상으로는요, 미국 중소기업청 Small Business Administration에서 소개하고 있는 10단계 창업 절차가 가장 효율적이고 현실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가이드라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저의 의견을 함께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미국 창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조사. 우선 우리 제품이 시장에서 과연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장성 판단을 위해서 시장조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시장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Target Customer, 누가 우리 고객인지, Market Demands, 과연 시장의 소요는 있는지, Price, 가격 구조 및 과연 이윤 창출은 가능한지, Market Trend, 시장의 트렌드는 무엇이고 규모는 어떻게 되는지, Competitive Analysis, 경쟁사는 누구이고 장단점은 무엇이고 그에 따라서 경쟁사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즉 성공한 비즈니스를 위해서는요, 누가 우리 고객이고 고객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고 그 고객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시장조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 하더라도요, 시장의 수요가 존재하지 않거나 수익이 발생하지 않거나 또는 경쟁사보다 competitive advantage, 비교 우위가 없다면은 비즈니스 창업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시장조사는요, 비즈니스 시작 단계에서 사업의 성패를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계획서. 사업계획서는요, 성공적인 사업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회사의 목표나 목적을 제시하고 그걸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과 전략을 글로 표현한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죠. 또한 회사의 로드맵이고 회사의 얼굴이며 현재이고 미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이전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사업계획서에는요, 크게 사용 용도에 따라서 Traditional Business Plan과 Lean Startup Business Plan과 같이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Traditional Business Plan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사업계획서이고요. 여기에는 시장조사라든지 제품, 마케팅 and sales, 재무제표와 같이 세부적이고 자세한 계획들을 작성하고요. 수십 페이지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미국 중소기업청에서 제시하는 template 링크를 만들어 놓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사업계획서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사업계획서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Lean Startup Plan 같은 경우는요, 사업계획서에 있어서 비용과 기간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움직이기 위해서 복잡하고 방대한 사업계획서가 아니라요, 딱 한 페이지 내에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만을 집중적으로 작성한 방식인데요. 이 부분도 제가 template을 링크로 걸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사업계획서 작성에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사업자금. 네, 사업을 시작하려면요, 사업자금이 필요하겠죠. 사업자금 확보에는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elf-funding, 네, 자기 자본이고요. 두 번째는 investors, 네, 투자자 유치고요. 세 번째는 loan, 대출입니다. 대출에는요, 은행 대출이랑 뭐 정부기관 대출 같은 게 있겠죠. 미국 중소기업청에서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Small Business Investment Company라 그래갖고 중소기업 투자 회사 프로그램이 있고요. Small Business Innovation Research Program이라 그래갖고 중소기업 혁신 연구 프로그램, Small Business Technology Transfer Program이라 그래갖고 혁신 연구 개발 분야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회사의 위치. 네, 회사의 위치는 정말 중요합니다. 사업장의 위치에 따라서요, 사업체에 적용되는 세금, 규정, 그리고 비즈니스 효율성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사업체가 시작하기 전에요, 어떤 주에 또는 어떤 도시에 어떤 지역에 시작할 것인지 전략적인 결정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등록비가 저렴하고 기업 친화적인 환경을 갖고 있는 델라웨어나 네바다, 와이오밍주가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요. 특히 델라웨어주는요, 법률이 회사에 굉장히 유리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미국의 주요 500대 기업 중에 60%가 델라웨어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또한 네바다나 와이오밍주 같은 경우에도요, No Personal Income Tax, No Corporate Tax, No Franchise Tax입니다. 자, 이렇게 델라웨어나 네바다나 와이오밍 지역에 법인 설립을 하셔도 다른 주에서 비즈니스 하시게 되면요, Foreign Corporation을 설립하셔야 되고요, 실제 세금을 지불하셔야 하기 때문에요. 제 생각에는요, 투자를 받거나 파트너십 목적이 아니시라면요, 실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지역에서 법인을 설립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법인 구조 선택. 법인 구조에 따라서 비즈니스 등록에 요구되는 사항, 세금, 그리고 개인의 책임 부분이 결정됩니다. 법인 구조에 앞서서요, 회사의 유형은요, 연락사무소, 해외법인, 즉 해외지사, 현지법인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고요. 미국에서 법인의 형태는요, 목적과 지속성에 따라서 주식회사, 유한책임회사, 파트너십, 개인회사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회사의 경우는요, 다시 C코퍼레이션과 S코퍼레이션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두 법인의 차이는요, 이중과세 유무입니다. S코퍼레이션의 경우에는요, 세제면에서 월등히 유리하지만요, 한국에 계신 사업가들은요, 회사 설립에 있어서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대부분 C코퍼레이션 또는 유한책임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목적에 따라 잘 선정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회사 상호 결정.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반영하고 비전과 정신을 포괄할 수 있는 회사명이면 너무 좋겠죠. 법인의 이름을 정하는 것은요, 사람의 이름을 정하는 것과 같이 중요하고요. 이후에도 계속 사용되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법인 이름을 정하셨으면요, 내가 법인을 설립을 원하는 주에 법인 이름이 과연 중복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를 Corporation Search 또는 Business Search라고 하는데요. 주정부 웹사이트에 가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에 제가 한인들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설립을 하시는 주들의 링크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곱 번째, 비즈니스 등록. 마음에 드는 완벽한 회사명을 정한 후에는요, 사업체 이름을 등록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이 방법에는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요, 법인 이름 등록입니다. 법인 이름 등록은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를 보호하고요, 다른 사람들이 동일한 법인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두 번째는요, 상표 등록이요. 상표 등록은요, 여러분들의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할 뿐만 아니라요, 동일한 업계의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상표 사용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세 번째는요, DBA. 실제 법인 이름과 다른 상호명으로 사업을 운영할 때가 있는데요. 이때는 DBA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도메인 등록. 네, 만약 아직 여러분들께서 웹사이트가 없더라도요, 먼저 웹사이트 주소를 등록하십시오. 온라인에서 브랜드 이미지 확장뿐만 아니라요, 웹사이트 주소를 보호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연방정부 및 주정부 tax ID 받기. 연방정부 tax ID는요, EIN, 즉 고용주 식별 코드를 신청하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서요, 은행 계좌 개설, 비즈니스 라이선스 신청, 무역 통관 시, 종업원 고용 시, 그리고 법인세 납부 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래에 EIN 신청 링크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정부의 경우에는요, tax ID 신청과 세금 체제가 주정부마다 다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하고자 하는 주정부의 웹사이트에 가셔서 확인하셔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라이선스 및 승인 신청. 산업, 제품, 주, 위치에 따라서요, 라이선스 또는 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연방에서 규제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연방 라이선스 또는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주 차원에서 규제하는 부분이 있다면요, 주 라이선스 또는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연방 규제는요, 산업과 같이 광범위한 카테고리에서 규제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동물, 동물 관련 제품, 생명공학 제품들은요, 미국 농무부에서 하고요. Aviation, 항공기 운송, 보수 이런 부분은요, 연방항공국, 어업에 관련된 부분은 국립해양대기수산청, 원자력 에너지 같은 부분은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같은 부분에서는 연방통신위원회, 이를 통해서 라이선스 또는 승인 신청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주정부는요, 연방정부보다 조금 더 세밀한 부분에 있어서 활동 규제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요, 경매, 건설, 세탁소, 농업, 배관, 식당, 소매, 뭐 자동 판매 같은 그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향후 문제가 되지 않도록 이 부분을 잘 확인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10번째, 은행 계좌 개설. 은행 계좌 개설은요, 법인의 수익과 지출, 영업활동을 관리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업무이므로요, 법인 설립이 완료되면 바로 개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서류는요, 은행과 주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EIN, 고용주 식별코드, 그 다음에 법인 설립 정관, Article of Incorporation이 필요하고요. 회사 내부 정보 및 임원진 등록, Statement of Information이 필요하고요. 대표자 및 임원진의 신분증, driver license나 아니면 패스포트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은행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10분 이내에 미국 창업 완전 정복이라는 주제로 미국 창업 절차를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언젠가 미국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또는 언젠가 수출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아직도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계신가요? The time is now, 즉 지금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지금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요. 미국에서 회사 창업이라는 여러분의 관대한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